보세요. 당나귀들에게 당근을 나누어 주는데 8개씩 나누어 주면 3개가 남고 11개씩 나누어 주면 15개가 모자란데 이때 당근의 개수, 당근의 총 개수를 물어본 거야. 미지수 한번 잡아볼까? 미지수 어떻게 잡아볼까? 미지수 어떻게 잡을 수 있어?
당근의 개수.
당근의 총 개수를, 당근의 총 개수를 x라고 잡자 이거야.
개수.
총 개수를, 총수를 뭐 미지수 x라고 한번 잡아보자 이거야. 잡아보자 이거야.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한번 잡아봐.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
네.
그러면 첫 번째, 지금 똑같은 패턴이 두 번 반복되죠.
네.
두 번 그 걸쳐서 식 세우면 돼. 그 당근의 개수 x를 8개씩 나누어주면 몇 개가 남는다 그랬어?
세 개가 남아요.
3개가 남는다 그랬는데, 어? 당나귀 몇 마리라는 것도 있어 없어 지금?
없어요.
당나귀가 몇 마리라는 것도 없죠. 당나귀 마리수도 없. 당귀? 당나귀. 당나귀의 마리수도 지금 몇 마리인지는 몰라요. 잘 봐. 당나귀 마리수도 지금 몇 마리인지를 내가 모르는 상태야. 너희들은 미지수 여기 하나 썼지? 그지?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 아니고서 미지수는 무조건 뭘로? 한 개로 잡으면 돼.
한 개로.
미지수는 작으면 적을수록 좋은 거야. 적으면 적을수록. 그 얘도 모르잖아요. 그냥 얘 별표라고 한번 쳐보자 이거야. 별표라고 한번 쳐보자 이거야. 그 다음 11개씩 나누어주면 15개가 모자란다고 했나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보세요. 잘 봐. <clears throat> 첫 번째 패턴 쉼표에서 끊어서 당근의 총수를 x라고 잡으면 우리 나누고 몫이고 나머지 나왔지. 나눴고 몫이 나왔고 나머지가 나왔지. 우리 이럴 때 식 세울 때 내가 어떻게 세우라 그랬어?
검산식.
검산식 세우라 그랬지. 그러면 당근의 총개수 x는 어떻게 나온 거랑 똑같아?
네.
당나귀 몇 마리인지 모르지만 얘한테 몇 개씩 나눠줬어?
8개.
8개씩 나눠줬지?
8개씩.
네.
그러면 얘한테 8개씩 나눠준 거니까 식이 어떻게 돼? 8 곱하기 별표하면
8, 8 곱하기
X.
되겠죠. 맞아 안 맞아?
네.
이 말이죠.
맞아요.
총 당근의 개수를 어떻게 당나귀 수 별표로 나눴더니만 몇 개씩 나눠줄 수 있더래?
8, 네.
8개씩 나눠줄 수 있고. 맞아?
네.
그리고 나머지가 몇 개 남았대?
11개.
나머지가 3개가 남았대.
3개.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해가?
네.
그 다음 또 하나, 또 x를 됐어요?
네.
당나귀 수 얘로 나눴더니만 이번에 몇 개씩 나누어졌을 때? 11개씩 나눠줄 수 있고 이번엔 어떻게 됐어?
11개씩. 15개가
15개가
15개가 남는 게 아니라
모자랬어요.
모자라.
모자란 거죠. 얘는 모자란 거지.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위아래를 식을 똑같이 세워보자 이거야. 위에 걸로 식 세우면 나누는 수는 나눔을 당하는 수는 나누는 수랑 몫이랑 곱하고 나머지는 더하면 되잖아.
네.
네.
그럼 8 곱하기 별표 더하기 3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맞니 안 맞니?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 또 x는 또 어떻게 세울 수 있어요?
네.
또 x는 어떻게 세울 수 있어요? 얘랑 얘랑 곱하고
11
11 곱하기 별 더하기 15.
얘는 더하면 되지. 그 11 곱하기 별표 마이너스 15 모자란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5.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식 세울 수 있죠. 이렇게 식 세워놓고서 푸니까 어떻게 지금 별표가 미지수 똑같지?
네.
네.
근데 봐. 별표가 미지수 똑같단다. 별표도 들어있고 x도 들어있었고 미지수가 두 개씩이지. 근데 잘 봐.
네.
여기 x랑 이거 x랑 같아 달라?
달라요.
같아요.
다른 거야 같은 거야?
아, 같아요.
똑같은 지금 당근의 개수, 당나귀에서 당근의 총수를 갖고 지금 이렇게 표현한 거지.
네.
네.
똑같은 당근의 개수 x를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럼 여기 있는 x랑 여기 있는 x랑 같은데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지. 그럼 결과적으로 요 박스 친 거랑 이 박스 친 거랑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겠지?
네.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맞아요.
맞아요.
식 세울 때 어떻게 식 세우면 될까? 박스 친 8 곱하기 얼마? 별표 더하기 3하고 11 곱하기 얼마?
별 더하기 3. 15
별
별표 마이너스 10하고 같아 안 같아?
더하기 같아요.
같다. 그러면은 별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여기서 말하는 별표는 뭐야? 당나귀의 수야
당나귀의
이게
당근의 수야?
당나귀의 수.
방향에서
당나귀의 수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해가?
네.
네.
당나귀의 수 별표를 구하면 여기든 여기든 둘 중에 하나에다 넣어버리면 x 나와 안 나와?
나.
나와요.
나온다. 그러면 당근의 총 개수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알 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가요.
자 봐봐. 얘는 뭐예요? 해석해.
8X.
얘는 뭐예요? 뭘 구하는 식이에요? 쟤는 뭐예요? 뭘 구하는 식이에요?
당근의
당근.
당근의 총개수.
총개수.
그렇지. 얘도 뭐예요?
당근의 총.
당근의 총개수.
자 문제 다시 읽어볼게요. 당나귀들에게 당근을 나누어 주는데 8개씩 나누어 주면 3개가 남고 11개씩 나누어 줬을 때 15개가 남는데 당근의 개수는 아 15개 모자란데 당근의 개수는 어떻다는 얘기야?
15개가 모자라.
당근의 개수도 똑같고 당나귀의 개수도 똑같다 그랬지?
당나귀.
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얘는 미지수 뭘로 잡고 푸는 게 좋을까? 당근의 개수가 아니라 당나귀의 개수를 미지수로 잡고 푸는 게 좋아요.
당나.
그리고 뭘 이용하자? 당근의 총개수가 같다. 선생님 당나귀의 총개수가 같잖아요. 당나귀의 총개수도 총마리수도 같잖아요. 당나귀의 총마리수를 같다. 당나귀의 총마리수도 같잖아. 그걸 갖다 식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별표는 8분의 x 마이너스 3이야. 별표는 11분의 x 플러스 15야. 분수 나오지?
네.
골치 아파 안 가?
네.
안 골치 아파? 골치
그.
골치 아파요.
아프겠지? 이럴 때는 어떻게 나눔을 당하는 수, 제일 큰 수인 당근의 총개수가 같다라고 놓고 식 세우는 게 좋다 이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
네.
네.
그럼 봐. 다 지웠어. 다시 갈 거야. 쉼표에서 끊고 첫 번째 패턴. 당근의 총개수는 내가 뭔지 모르지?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얘를 미지수? 아니, 당나귀의 수.
아니.
나누어주는 당나귀의 수를 뭐라고 잡자?
이래서 X.
X라고 잡으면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네.
네.
당근의 총개수는 어떻다? 같다지?
같다.
그러면 8개씩 나누어줬을 때 당근의 마리수가 지금 X야.
네.
X마리한테 8개씩 나눠줬을 때 3개가 남는다 그랬지? 그럼 당근의 총개수를 식 세워봐. 시작.
8x
8X
8x 플러스 3이죠.
플러스 3.
그럼 이거 당근의 총개수지.
네.
얘랑 뭐랑 똑같다고?
네.
11개씩 11개씩 X한테 나눠줬을 때 15개
11개씩.
네.
모자란 요놈하고 어떻다? 똑같다 이거야.
같다.
똑같다.
이해 가 안 가?
가요.
가요.
그럼 8x 플러스 3하고 요건 11x 마이너스 15냐?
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네.
8x 이항시키고 그 다음 마이너스 15 이 짝으로 이항시킬게요.
10,
8x 이항시키면 우변에 뭐 남아? 3x지.
3x.
8X.
마이너스 8x니까 그치?
네.
네.
마이너스 15 넘어가니까 얼마? 18이지.
18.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x는 얼마야? 3 나누기 18이니까 6이 되겠지.
6.
맞냐 안 맞니?
맞아요.
맞아요.
당나귀의 수는 얼마?
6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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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당근 총개수는? 당근 총개수는 어떻게 구하면 돼? 둘 중에 하나에다 넣으면 되지.
56. 숫자 하나에 넣으면
네.
그렇지. 둘 다 넣어도 똑같아야 되지. 둘 다 똑같이 당근의 수니까. x 6이라고 여기다 넣어버리면 6, 8, 48 플러스 3이죠.
48.
여기다 6 넣으면 65, 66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어쨌든 답은 똑같아야 되지. 틀리면 문제가 이상한 거지.
네.
다 잘못 풀었거나. 답 몇 개 그래서?
55.
51개.
51개.
얘가? 얘는 뭐가 같다라고 놓고 풀라고?
네.
뭐가 당근의 수가 같다라고 놓고 풀고 당나귀의 수를 미지수로 잡는 거야.
당근의 수가 같다.
뭔 말인지 이해가?
네.
네.
당나귀의 수가 같다라고 놓고 잡으면 분수가 나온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네.